소낙비님, 오늘은 어떤 영상이에요?
오늘은 요 아이들을 예쁜 화분에 심어주려고 해요. 요 아이들이 수형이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 풀분에서 방치가 되어 있더라고요. 해서 오늘은 날을 잡고 요 아이들을 예쁜 화분에, 요런 예쁜 화분에 심어볼까 해요.
네, 이 정신없게 생긴 백운무랑 살구미 임금이 어떻게 변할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름이 뭐예요?
요 아이 모르세요?
아, 이거
응.
니크사나금, 베라하긴즈 금.
어디서 주워들은 이름은 요 아이는 살구미 임금이에요.
아, 살구미 임금.
네, 김PD 아직도 공부 좀.
살구미 임금, 살구미 임금.
네, 살구미 임금, 요 아이는
아, 이건 좀 어렵게 생겼네.
백운무예요. 백운무.
백은무?
네, 백은무.
백금무? 은무.
금이 아니고 은, 백은무인데 요 아이는 요즘 쉽게 찾아보기 힘들죠.
백은무. 되게 오래된 건가요?
아주 옛날 다육이에요.
와, 되게 나비처럼 생겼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곱게 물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 아이들을 좀 화분에 심어서 좀 이렇게 환생을 시켜볼까 해요.
준다. <laughs> 얘 죽었어요, 지금?
너무 지금 좀 천대받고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좀 예쁜 화분에 심어서 좀 이렇게 좀 돋보이게 한번 심어보려고 해요.
아니, 근데 이게 수형이 왜 이렇게 막 정신없이 자란 거예요, 이거?
이런 살구미 임금이나 백운무 요런 아이들은 이렇게 수형을 만들면서 자라요.
이게 수형을 지금 만든 거에 막 늘어지는 거네요.
맞아요. 그래서 세월을 많이 먹은 아이들이거든요. 금방 심은 아이들은 이렇게 수형이 안 나오죠.
네. 아, 지금 이게 상태는 좋은 건가요? 싱싱한 건가요?
네, 싱싱해요. 그래서 이렇게 수형을 예쁘게 만드는 아이들 심을 때 제가 살짝 팁을 드려볼게요.
이건 다 잘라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를요?
네. 아, 이거 너무 지저분한데. 이거 어떻게 정리한다는 거지?
아, 여기를 자르면 큰일 나는. 제가 한번 심어볼게요. 백운무부터 심어볼게요. 백운무를 지금 요 화분에 심어주려고 하는데요. 지금 백운무를 보면은 좀 상태가 너무 안 좋죠. 좀 지저분하고 해서 좀 다듬어야 돼요.
네.
요 아이들이 오래된 아이들이라서 흙을 털면 분리될 것 같아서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지저분한 아이들만 잘라줄 거예요.
아, 꼭 안 뽑고 그렇게 잘라줘도 되나요?
그럼요. 뽑으면 초보님들은 또 각자 몸이 되면 심기 굉장히 난감해 하시잖아요.
그쵸. 다 분리될 것 같아요, 걔네들.
네네. 그래서 가능한 흙을 많이 털지 않고 이 상태에서 좀 다듬어서 예쁘게 심어볼까 해요. 요런 데 보면은 죽은 줄기가 있잖아요.
네.
요런 데도 좀 커팅을 좀 이렇게 해주고요. 깔끔하게. 여기도 좀 죽은 줄기를 커팅 해주고 이렇게 좀 예쁘게 깔끔하게 다듬으면 좋죠. 심기 전에.
아니, 근데 얘는 왜 이렇게 똑바로 안 자라고 막 이렇게 꺾이는 거예요?
수형을 만들면서 자란다고 했잖아요.
그냥 지 맘대로 그냥 자라는 거예요, 그렇게?
네네. 요런 아이들은 수형을 이렇게 맘대로 만들면서 크는 거예요.
그러면 저렇게 막 보기 싫게 안 자라려면은 그 분재철사 같은 걸로 좀 잡아주면서 키워야 되나요?
네. 줄기를 수형을 만들어서 키우는 아이들은 그냥 자연스럽게 키우는 게 좋아요. 세워주고 싶으면 지지대를 세워주면 되죠.
네, 그럼 모양이 좀 잡히면서 자라나요?
네네.
아이고, 여기에는 다른 아이가 새 들어서 하네요. 요 아이는 좀 뽑아 볼게요.
아, 좀 다른 거예요, 그거?
요 아이는 다르잖아요. 그래서 요 아이는 좀 뽑고 요 상태에서 한번 심어 볼게요. 요 아이를 지금 흙을 다 안 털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배양토를 요만큼 담으면 안 돼요. 흙이 들어갈 만큼 공간을 남겨둬야 돼요. 그래서 배양토를 조금만 담고 요 아이를 이렇게 심어봐요. 이렇게 담아줘요.
잘 안 들어가는데.
예쁜 모습이 앞으로 오게끔 잘 해서 심으세요. 잘 심었는데 또 방향이 틀려서 또 다시 뽑아야 되는 불상사가 없어야겠죠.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너무 깊게 박힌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처음부터 모양을 완벽하게 해서 심으려고 하면 많이 어려워요. 이렇게 대충 심으면서 모양도 만져주고 또 가는 마사 올리면서 모양을 만져주고 그렇게 해야지 좀 쉬워요.
점점 완성을 해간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겠네요.
맞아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면 많이 힘듭니다. 뿌리 하나짜리 달랑 심는 거는 그나마 좀 괜찮은데 이렇게 각자 몸이나 모듬이나 이러한 아이들을 심을 때는 초보님들이 좀 많이 힘들어 하세요. 아까 흙이 좀 모자른 듯 했잖아요.
네.
이렇게 모자란 부분에 흙을 자꾸 넣어주면서 꾹꾹, 네, 맞아요.
쑤셔줘야죠.
꾹꾹 이렇게 눌러야 돼요. 그래서 모자란 부분에 배양토를 계속 담아줍니다.
소낙비님, 요즘 주식은 어때요?
파란 물결이죠. 왜 갑자기 또 주식 얘기를 합니까?
소낙비님 지금 주식이 엄청 물려있다고 지금 소문이 돌던데, 잠을 못 잔다고 하던데 많이 물려가지고 지금 물을 타다가 대주주가 돼가지고 주주총회에 나가게 생겼답니다.
자, 이렇게 배양토를 꾹꾹 눌러가며 채웠어요.
아니, 지금 얘네 너무 지금 박힌 거 아니에요?
처음서부터 모양을 완벽하게 잡고 하려면 힘들다 그랬죠. 살짝씩 이렇게 잡아당겨요. 얼굴을 핀셋을 잡고 살살, 너무 팍 하면은 성질대로 팍 하면은 부러져요. 성질을 죽이시고 살살 이렇게 얼굴만 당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가는 마사를 이렇게 살짝 살짝 눌러주시고요. 요런 게 꿀팁이에요.
당겨주면은 올라와요?
요런 게 꿀팁.
그렇네요.
네,
그쵸. 이게 잘못 심어졌다고 생각하면 다시 뽑기도 좀 애매하잖아요.
맞아요.
열심히 심었는데.
완성입니다. 여기에 지지대를 조금씩 대주려고 해요. 지금 바로 심었잖아요.
네.
그럼 좀 예쁜 모양으로 이렇게 굳혀지기를 바라는 마음에 이렇게 지지대를 좀 세워주세요. 아, 글쎄 요거를 다음에 제가 이벤트 선물로 한번 내놔볼까 해요.
아, 얘를요?
네, 얘가 좀 심어놨으니까 좀 수형도 좀 더 잡고 좀 더 예뻐지면 제가 이벤트로 내놓을까 해요.
여러분들 기대하세요.
백운물을 이렇게 심어줬고요.
오, 벌써 예뻐졌다.
그래서 제가 손을 대면서 수형을 조금 이렇게 만질 거예요. 예쁘죠?
네, 완전 달라졌네 지금.
네, 이번에는 살구미 임금을 한번 심어볼게요.
살구미임금은 요 화분에 심어볼까 해요. 보니까 한 몸이 아니에요. 모양을 예쁘게 이렇게 잡아서 마치 한 몸처럼 위장을 합니다. 새 몸 같아요.
근데 한 몸처럼
네, 한 몸처럼 위장을 해서 한번 심어볼게요. 뿌리가 3, 4개 정도 아이들을 합식할 때는 이렇게 미리 좀 잡아서 모양을 만들어 보세요. 예쁜 모양을 잡아서 그대로 여기에 이렇게 앉혀주는 거죠.
그렇게 고정을 시켜야 되잖아요.
심어보면은 고정이 됩니다.
아, 이건 어렵습니다, 여러분.
조금 어려울 듯 하죠?
네, 이건 분갈이 거의 최고 단계라고 보면 돼요. 보통 저렇게 올려놓자마자 다 분리돼서 다 떨어집니다.
떨어졌나요? 하나도 안 떨어졌죠.
지금 떨어지면은 이거 방송에 못 나가죠. 안 떨어지니까 나갑니다, 지금.
여기에 모자란 부분에 배양토를 이렇게 더 담아줘요. 되죠?
고정이 됐네요.
네, 모자란 부분에 배양토를 꾹꾹 더 넣어줘요.
아, 그래야지 좀 더 단단하게 고정이 되는구나.
그렇죠. 네, 이렇게 꾹꾹. 모둠으로 심을 때는 여러 가지 주의할 점이 많잖아요. 모양도 생각해야 되고 방향도 생각해야 되고, 그래서 이 모둠이나 합식이 좀 많이 어렵습니다.
얘는 지금 좀 늘어지게 키우려고 그렇게 좀 높은 화분에 심는 건가요?
그렇죠. 수형을 만들어서 크는 아이들은, 특히 밑으로 수형을 만들어서 크는 아이들, 이 백운무 같은 경우는 지금 위로 수형이 됐잖아요.
네네.
근데도 이제 요 아이가 조금 더 세월을 먹으면 요 머리가 이렇게 땅을 향해서 이렇게 늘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생각해서 좀 높이가 있는 화분에 심어주면은 요 아이들이 이렇게 수형을 만들어서 키워도 좀 머리가 땅에 안 닿겠죠. 너무 낮은 화분에 심으면은 머리가 땅에 닿아서 부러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보고 화분의 높이도 고려하셔야 해요. 요 아이는 이벤트로 드리고 싶어도 포장 불가래서 제가 못 드릴 것 같아요.
직접 받으러 오시면 드립니다. 저희가 영상마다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영상을 잘 보시고 이벤트 참여해 주세요. 영상 하나당 상품 하나씩 나가고 있습니다.
맞아요. 요 아이도 이제 이렇게 심었잖아요. 수형을 조금 잡아볼게요. 요 상태에서 지금 요 얼굴이 너무 뒤로 갔어요. 요 얼굴이. 그래서 요 얼굴을 좀 이렇게 요 앞쪽으로 좀 잡아 당기려고 그래요. 여기가 이렇게 지금 딱 정면이거든요.
네.
근데 요 아이를 조금 좀 잡아당기려고 해요. 이렇게 해놓으면 요 아이가 저 뒤쪽으로 자라지 못하고 앞쪽을 향해서 올 거예요.
이거 엄청 이뻐졌네. 심기 전보다.
예쁘죠?
네.
세수도 좀 시켜주고요. 아우, 예쁘네요.
이건 진짜 예쁘다. 이게 막 정신사납게 생겼더니 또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또 나름 멋이 있네요.
이렇게 수형 만들어서 크는 아이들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완성입니다. 예쁘죠? 네, 아까 이렇게 트레이에 누워있을 때하고 이렇게 화분에 심어져 있을 때하고 비교를 해보니까는 확실히 예쁘죠? 다육이를 심을 때 화분 매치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 시청자님들도 이렇게 모듬이나 수형 있는 아이들을 심으실 때 화분 높이를 고려하시고 예쁘게 심으셔요. 그럼 오늘도 많이 행복하세요.
아, 오늘 상품 소개해줘야죠, 상품.
아, 맞아요. 상품 드려야 되죠?
상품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5가지네요, 오늘도.
네, 빈센조 피멍을 찍으면서 크는 아이예요. 그리고 사과꽃, 신디, 저희들이 모두 좋아하는 수연, 모두 좋아하는 러블리 로즈, 이렇게 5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영상 밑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 적어주시면 저희가 추첨해서 이 상품을 드립니다. 댓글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
추첨 영상으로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